그대로 자, 유격수 몸 날려서 1루. 와! 걷어 올렸고 이번엔 필드 안쪽입니다. 1루수가 뒷걸음질, 1루수 1루가 비어있는데 와! 1루수 좋은 수비. 때렸고 자, 투수키를 넘겨 2루수가 잡고 역모션 1루. 와우, 잡았습니다. 때렸습니다. 와, 그리고 유격수 중견수 방면에 깔끔한 안타. 중견수 잡아서 네, 근데 3루 가는 건 위험한데요. 자, 3루 승부, 3루 승부, 3루 태그 아웃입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때렸고 오, 때렸고 오, 오, 와, 마운드 맞고 이상하게 오, 저기 뭐 <laughs> 때렸고 중견수 방면 안타입니다. 3루 주자 홈인. 자, 2루 주자도 3루를 도와서 홈으로 홈승부, 홈승부, 홈. 공이 이미 도착해 있어요. 잡아당겼고 3루수가 글러브로 세워놨지만 자, 던져봅니다. 1루 송구 되나요? 와!
때렸습니다. 다시 한번 높게. 라인 안쪽에 페어! 라인 안쪽에 페어볼! 아, 우익수가 완전히 낙구 위치를 놓쳐 있었습니다. 자, 볼 카운트는 투볼입니다. 잘 맞았어요. 좌익수? 키를 좌익수의 슈퍼캐치! 때렸습니다. 이번에도 이 타구는 우익수 키를 잡았어요! 우익수! 야, 이 타구를 잡아냅니다. 때렸습니다. 3루수 잡아내면서 더블 플레이! 와, 3루수의 환상적인 수비가 나왔습니다. 몸을 던지면서.